어제 먹은 점심 메뉴가 기억나지 않거나 방금 하려던 말이 입안에서만 맴돌 때가 있으신가요? 우리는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넘겨버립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의 허리둘레가 늘어날수록 머릿속의 기억 저장소는 쪼그러들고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몸속을 떠도는 높은 혈당과 중성지방이 단순히 혈관만 막는 것이 아니라 뇌세포를 서서히 질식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겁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뇌과학자 리사 모스코니 박사의 화제작 TheXXBrain에 담긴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흔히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면 고혈압, 당뇨, 비만을 떠올리며 심장이나 혈관 건강만 걱정합니다. 하지만 이 책은 우리에게 더 무서운 경고를 보냅니다. 대사증후군이 뇌를 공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뱃살을 빼야 하는 진짜 이유를 깨닫고 뇌를 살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 뇌는 우리 몸무게의 2%밖에 되지 않지만 전체 에너지의 20%를 소비하는 대식가입니다. 뇌가 가장 좋아하는 주식은 포도당입니다. 그런데 대사증후군 환자들의 몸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혈액 속에는 당분이 넘쳐나는데 정작 뇌는 굶주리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풍요 속의 빈곤처럼 말이죠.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 뇌에 미치는 끔찍한 영향입니다.
과학자들은 이제 알츠하이머 치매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해서 혈당 조절이 안 되는 것이 당뇨병이죠. 그런데 뇌세포 역시 인슐린의 신호를 받아야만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으로 인해 인슐린 기능이 고장나면 뇌세포는 밥을 굶게 되고 결국 에너지가 고갈되어 위축되고 맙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멍해지는 brain fog 현상은 뇌가 에너지를 달라고 보내는 구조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이 책은 여성분들에게 더욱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통계적으로 알츠하이머 환자의 3분의 2가 여성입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히 여성이 더 오래 살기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 때문입니다. 에스트로겐은 단순히 생식 호르몬이 아닙니다. 뇌에게는 강력한 신경보호막이자 뇌세포가 포도당을 쏙쏙 빨아들이도록 돕는 에너지 관리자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폐경기가 오면 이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뇌를 지켜주던 보호막이 사라지는 순간 그동안 방치했던 대사증후군이 뇌를 덮칩니다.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뇌의 에너지 대사율이 최대 30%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이미 대사증후군을 앓고 있다면 뇌는 이중고를 겪으며 급격히 노화합니다. 남성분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역시 나이가 들며 줄어들고 대사 질환은 성별을 가리지 않고 뇌 혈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덜컥 겁이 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배는 나왔고 혈압은 높고 나이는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리사 모스코니 박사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뇌는 놀라울 정도로 유연하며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전자는 바꿀 수 없지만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고 끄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제부터 뇌를 다시 살리는 구체적인 처방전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 너무나 간단해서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바로 물입니다. 우리 뇌의 80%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뇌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은 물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경미한 탈수 상태만 되어도 뇌의 인지 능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물 대신 커피나 탄산음료를 마시죠. 대사증후군이 있다면 혈액이 끈적해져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맑은 물을 충분히 마셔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뇌로 가는 혈류를 뻥 뚫어주세요. 무엇을 먹을까보다 중요한 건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할까입니다. 저자는 가공식품과 설탕을 뇌를 태우는 연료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설탕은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올리고 뇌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여러분이 뱃살을 줄이고 싶다면, 그리고 뇌를 지키고 싶다면 오늘 당장 식탁에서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을 치우셔야 합니다. 그것들은 뇌세포를 녹이는 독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뇌는 무엇을 좋아할까요? 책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그리고 올리브 오일입니다. 특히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한 콩류와 아마씨는 호르몬이 부족한 뇌에 단비 같은 존재가 됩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이 식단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혈관을 청소해주는 최고의 치료식입니다.
지방이라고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뇌는 기름진 장기입니다. 나쁜 지방은 피해야 하지만 좋은 지방은 반드시 채워줘야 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견과류는 뇌세포의 막을 유연하게 만들어 신호 전달을 빠르게 합니다. 저자는 특히 생선알, 즉 캐비어나 연어알 같은 음식들이 뇌 건강에 탁월하다고 말합니다.
비싼 캐비어가 아니더라도 명란이나 날치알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이 있으면 몸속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깁니다. 이는 뇌세포를 녹슬게 만듭니다. 이 녹을 닦아내는 것이 바로 항산화제입니다. 색깔이 진한 채소와 과일, 특히 블루베리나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한 줌의 베리가 여러분의 뇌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잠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낮 동안 쌓인 대사 노폐물, 즉 치매 유발 물질들을 뇌 척수액으로 씻어내는 것이죠. 만약 수면 무호흡증이나 불면증으로 깊은 잠을 못 잔다면 이 청소차가 운행을 멈추는 것과 같습니다. 쓰레기가 가득 찬 뇌로 아침을 맞이하고 싶지 않다면 7시간 이상의 질 좋은 수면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운동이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이 나와 뇌로 전달됩니다. 또한 운동은 뇌 유래 신경 영향인자, 즉 BDNF를 생성하여 죽어가는 뇌세포를 살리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루 30분, 약간 숨이 찰 정도의 걷기만으로도 뇌는 다시 깨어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뿜어내는데 이 코르티솔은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직접적으로 공격하여 쪼그라들게 만듭니다. 대사증후군 환자들은 몸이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마음의 짐까지 더해지면 뇌는 견딜 수 없습니다. 명상, 심호흡 혹은 멍때리기라도 좋습니다. 뇌에게 쉴 틈을 주세요.
책의 저자인 리사 모스코니 박사는 자신의 할머니들이 치매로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뇌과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유전적 요인이 있더라도 생활 습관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녁 식탁을 한번 둘러보세요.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을, 햄반찬 대신 생선구이를, 탄산음료 대신 물 한 잔을 놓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10년 뒤 기억을 지켜줄 것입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책에 기반한 건강 정보입니다. 이미 대사증후군으로 약을 드시고 계시거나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단을 급격하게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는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사증후군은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아직 뇌세포가 완전히 파괴되기 전에 생활 습관을 바꿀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는 뜻이니까요.
뱃살이 들어가고 혈당이 안정되면 머릿속 안개도 걷힙니다. 다시 선명한 기억과 맑은 정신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뇌를 살리기 위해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첫째, 설탕과 가공식품을 끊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세요. 둘째, 물과 항산화식품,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셋째, 7시간 수면과 하루 30분 걷기를 실천하세요. 이 단순한 습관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매 예방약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 오늘 당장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여러분의 뇌를 그리고 삶을 바꿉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뇌를 위해 지금 바로 물 한 잔 하러 가시죠. 감사합니다.